예, 안녕하십니까. 용인시병 당선인 부승찬입니다. 여러분, 채해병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국가가 의무만 강요하고 책임지지 않는 그런 사건이 돼버렸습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버렸습니다. 국민의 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청이 아닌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본회의에서 의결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긴급 발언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첩보 하나를 받았습니다. 공수처 수사 4부 수사팀이 지금 공수처 지휘부로부터 외압을 받고 있다라는 첩보가 있습니다. 수사기밀 유출이라며 통신 내역을 제출하라고 했답니다. 그리고 사건 배당권을 이용한 수사팀 회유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이면 사법방해요, 직권남용에 해당됩니다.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이제 국가 사법기관에 수사권을 맡기는 것은 불가능해졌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특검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만일 이게 사실로 밝혀진다면 22대 국회에서 반드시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더 이상 공수처 수사팀의 외압, 수사, 방해 금지하시길 강력히 경고합니다. 감사합니다.